안녕하세요. 문학과 삶 그리고 채널입니다. 갑자기 웬 어휘 영상을 올리느냐고요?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낱말의 의미를 바르게 이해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어휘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늘 사용하는 단어라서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의외로 정확한 의미를 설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어휘, 확인한다고 생각하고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설 부문 어휘 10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소설의 의미 살펴봅니다. 사전에서 풀이한 내용을 먼저 제시하였는데요. 문학의 한 장르로 사실 또는 작가의 상상력에 바탕을 두고 허구적으로 이야기를 꾸며나간 산문체의 문학 양식이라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소설을 현실에 있음직한 일을 작가가 상상하여 꾸며 쓴 산문문학이라고 하는데요. 예문 살펴봅니다. 그는 오랜만에 소설을 썼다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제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우리가 소설의 3요소를 주제, 구성, 문체라고 하잖아요. 주제, 그러면 대화나 연구 따위에서 중심이 되는 문제 또는 예술 작품에서 지은이가 나타내고자 하는 기본적인 사상, 우리가 중심 생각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예문을 살펴보자면 논문의 주제, 대화의 주제, 주제를 정하다 또는 흥부전의 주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구성의 의미 살펴봅니다. 구성이란 몇 가지 부분이나 요소들을 모아서 일정한 전체를 짜 이루는 것 또는 그 이룬 결과를 말하는데요. 문학작품에서 형상화를 위한 여러 요소들을 유기적으로 배열하거나 서술하는 일을 구성이라고 합니다. 예문을 보자면 구성 성분, 자문위원회 구성, 이 소설은 구성이 탄탄하다. 극적 구성을 전개해 나가다 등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문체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문체란 문장의 개성적인 특색, 시대, 문장의 종류, 글쓴이에 따라 그 특성이 문장의 전체 또는 부분에 드러나는데요. 문장의 양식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흔히 구어체, 문어체 따위의 글투를 문체라고 합니다. 예문을 살펴보면 개인 문체, 문체가 화려하다. 문체의 종류에는 간결체, 만연체, 건조체, 활어체, 우유체, 강건체 등이 있다.
다섯 번째로 인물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생김새나 됨됨이로 본 사람, 일정한 상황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 뛰어난 사람 등을 인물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소설의 구성의 3요소로 인물, 사건, 배경을 이야기하잖아요. 그 인물 예문 살펴봅니다. 인물 묘사, 주요 인물, 당대의 인물 등이 있습니다. 사건 살펴봅니다. 사회적으로 문제를 일으키거나 주목을 받을 만한 뜻밖의 일을 사건이라고 합니다. 흔히 소설에서 등장인물이 벌이는 일을 사건이라고 하는데요. 예문을 보자면 사건이 발생하다, 사건의 진상을 밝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배경 살펴봅니다. 뒤쪽의 경치, 사건이나 환경, 인물 따위를 둘러싼 주변의 전경, 문학작품에서 작품을 뒷받침하는 시대적, 사회적 환경이나 장소를 배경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공간적 배경, 그리고 시간적 배경이란 말 많이 쓰잖아요. 예문을 보면 아름다운 배경, 사건의 배경, 그 소설은 조선 후기를 배경으로 한 작품이다 등이 있습니다. 서술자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야기를 전개하는 사람, 소설 속에서 이야기를 이끌어 나가는 사람을 서술자라고 하는데요. 예문을 보자면 주요섭의 사랑손님과 어머니는 어린 서술자를 내세움으로써 어른들의 사랑 이야기를 순수하게 그려냈다 등이 있습니다. 시점이란 말 소설에서 많이 사용하는데요. 아홉 번째는 시점입니다. 어떤 대상을 볼 때 시력의 중심이 가 닿는 점을 시점이라고도 하는데 문학작품, 소설에서는 이야기를 서술하여 나가는 방식이나 관점, 또 작중 화자가 나인 1인칭과 그인 3인칭이 있다. 우리 사전에 풀이된 것 가지고 온 거고요. 흔히 사건을 바라보는 서술자의 관점을 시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자면 홍길동전은 전지적 작가 시점이다 라는 말 등이 있습니다. 열 번째, 갈등의 의미 살펴봅니다. 칡과 등나무가 서로 얽히는 것과 같이 개인이나 집단 사이에 목표나 이해 관계가 달라서 서로 더 적대시하거나 충돌함 또는 그런 상태, 소설이나 희곡에서 등장인물 사이에서 일어나는 대립과 충돌 또는 등장인물과 환경 사이에 모순과 대립을 이루는 말로 갈등이 있습니다.
소설과 시나리오나 희곡은 갈등이 중심이잖아요. 그래서 소설에서 갈등의 양상에 따라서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이렇게 5단계로 구성 단계를 나누기도 합니다. 예문을 보자면 세대 간의 갈등, 갈등을 겪다, 현대사회의 갈등 구조를 다룬 소설 등이 있습니다. 문제 5문제로 확인해 봅니다. 현실에 있음직한 일을 작가가 상상하여 꾸며 쓴 산문문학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맞습니다. 소설입니다. 확인학습 두 번째입니다. 작품을 통해 드러내고자 하는 작가의 기본 사상이나 중심 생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맞습니다. 주제라고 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소설에서 이야기를 전개하는 사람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세 글자로. 네, 서술자라고 합니다. 시에서는 말하는 사람을 화자라고 한다면 소설에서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사람을 서술자라고 합니다. 네 번째, 등장인물 사이에서 일어나는 대립과 충돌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맞습니다. 갈등입니다. 다섯 번째, 소설에서 이야기를 서술해 나가는 방식이나 관점, 사건을 바라보는 서술자의 관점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시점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